내일 모레면 이, 오늘 이, 아, 중요한 거 있죠.
오월 일일부터. 네, 뭐가 있을까요?
우리 조사님들이 어, 그렇게 기대하던 대한민국 최고의 쭈꾸미 대첩이 열립니다. 근데 그날이 아니잖아요, 오늘.
그래서 오늘 좀 배 좀 살펴보고 일손 좀 도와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조수원 씨가 좀 일손을 좀 도와드리고.
예.
뭐하고 계세요?
체험 삶의 현장도 아닌데? 아, 참, 이거 뭐예요 또? 선생님, 이거 뭐예요, 이거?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거 뭡니까, 이거 또?
이제 쭈꾸미 시즌 준비 이제 어, 설치를 해야겠죠.
그럼 두 분이 내 통해서 날 이렇게 끌어당겼네.
이제 작업이죠. 이걸 다 해야만이 쭈꾸미를 할 수 있으니까. 출항이 안전점검이 우선이죠.
쭈꾸미 갈 때, 어, 여러분들 고생하실까봐. 쭈꾸름, 네, 쭈꾸름틀인가? 땀난다.
기대되고 기분 좋고 생각만 해도 기쁘죠. 예, 일 년에 이것도 메뚜기도 한 철이라고 또 이거 대목 아닙니까?
우와, 대박이다.
그래서 뭐 하는 거예요, 여기는?
삼겹살도 하고 쭈삼볶음도 하고.
이야.
아이, 근데 구월, 시월 달에나 자리가 있어서 구월 달은
<laughs> 구월달에 만석이의 매진.
구월 달에는
네. 이천이십삼 년 올해 어, 이틀 남은 에, 서해 쭈꾸미 대첩에 대한 어, 공략하는 방법, 팁, 노하우, 뭐 봉돌, 뭐 요런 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가지도록 할게요. 자, 이동하겠습니다. 점프. 아유구야. 아이고, 갑자기 실내로 들어왔네요, 여러분. 야, 이렇게 실내에서 또 이렇게 또 선장님 두 분을 모시고 이렇게 인사를 하니까 아, 새롭습니다.
네.
<laughs> 어색해요, 지금.
이제 아니 뭐 어색할 건 없어요.
어색해요, 지금.
아,
어색하죠.
예, 어색해요.
아유. 예.
아니, 오늘 원래는 저희가 출조로 나가려고 했는데 갑작스럽게 이거 비가 너무 많이 오는 바람에 그냥 어, 조금 조, 또 이, 여기는 또 천수만이잖아.
그렇죠. 오늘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민물 유입이 있으니까 그냥 어, 선장님들하고 오늘 이천이십삼 년 좀 있으면 또 우리가 쭈꾸미하고 또 갑오징어가 쏟아지는 계절이잖아요.
많이 했죠. 가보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패턴과 조금 지향하는 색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는 게 낫겠다. 쭈꾸미 조황 확인을 하셨어요?
예, 저 같은 경우는 쭈꾸미 전까지 백조기를 나가는데요.
아, 예, 예.
예, 백조기에서 백조기가 에, 내 뱉은 걸 보고 쭈꾸미를 가늠할 수도 있거든요.
어, 어, 그것도 괜찮네, 맞네요.
예.
맞네.
와.
꼭 이거를 내가 직접 이거 탐사를 하지 않아도 예, 저기 아까 옆에서 말씀하셨듯이 예, 갑오징어 탐사 나갔던 배가 쭈꾸미 양을 체크할 수도 있고, 예, 또 저 같은 경우는 어, 천수만 안쪽에서 백조기가 예, 쭈꾸미를 먹고 이렇게 예, 부유물을 보고도 알 수가 있어요.
예, 예. 한 것처럼, 예, 예. 네네네. 했으니까요. 배 타는 거. 야.
어느 정도 아, 예상이 됩니다.
오, 그렇군요.
예, 어, 굉장히 잘 나오고, 예, 올해도 작년과 마찬가지로 잘 나올 것으로 예, 저 예상됩니다.
네네네. 괜- 괜찮을 것 같습니까? 아,
갑오징어 낚시에다가 이렇게 올라타거든요.
아, 그래요?
그다음에 아, 얼마큼 개체수가 있겠다 생각을 해요.
아, 음,
쭈꾸미 잡으려고 이렇게 확인하는 게 아니고, 지금은 갑오징어는 금어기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도 마찬가지로 갑오징어 탐사를 나가요.
그쵸. 갑오징어잖아요. 네네.
그 팔월 중순부터. 그렇기 때문에 갑오징어 하면서 쭈꾸미가 올라타니까 얼마큼 양이 있겠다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 양이 있겠다. 지금 대충,
예. 지금 뭐 대충 이제 기타가 또 누구한테 또 통화를 해보고, 이제 오늘 갑오징어 탐사 나간 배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한번 기타가 한번 다 토, 전화 통화를 해서
야, 또 이거, 이거 실시간 이원 중계군요.
이원 중계를 한번 해보자고요. 전, 전화, 네, 전화 이제 막 전화 드렸습니다.
네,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예, 말씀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대동호시도 조수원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예, 예. 아, 어때요, 지금 선장님?
예. 아, 지금 볼에 윤달이 껴가지고 어, 좋은 상황은 아닌데, 어, 잘 잡으신 분들이 한 오십여 수?
예, 예. 예, 예.
오,
아, 그렇게 나와요?
예, 근데 이제 이거 편차가 심하다 보니까 예, 좀 뒤죽박죽이에요.
네. 야, 그래도 이게, 아니, 근데 개인적으로는 선장님 포인트를 잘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죠.
이거?
아유,
있, 있으니까 나오는 거예요.
그죠? 그렇죠.
예, 있으니까.
있으니까. 아니, 만약에 오, 지금 말씀하시는 게, 아니, 뭐, 한 오십여 수 이러는데, 지금 살짝 미소가 있어요, 지금. 아니, 그럼 쭈꾸미는 좀 뭐, 이렇게 확인이 되나요, 지금?
네, 쭈꾸미가 지금 상당히 많이 타는데, 물이 이제 아까 이제 정조 타임에 아, 쭈꾸미가 아주 거의 전화급수로 올라와요.
아, 그래요? 네, 예.
어허.
와. 아니, 선장님, 올해 쭈꾸미, 그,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어, 괜찮을 것 같아요. 아직 사이즈는 잔데, 에, 윤닥 좀 늦긴 한데, 그래도 이제 올해 이제 엄청 사이즈가 지금 겁이 많은 것도 많아요.
예. 오, 그래요? 쭈꾸미 때, 아, 제가 인사드릴게요, 그러면.
<laughs>
알겠습니다. 아이고, 선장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이따 뵙겠습니다.
예.
예.
반가운 소, 소식이었습니다.
어, 반가운 소식. 아, 쭉 정조 때 쭈꾸미 뛰기가
예.
그렇죠.
왜 지금 갑오징어만 한 오십이었으면 아주 훌륭한 거거든.
어, 바쁘다는데. 네. 오십 쓰면은 그렇죠.
아, 아주 훌륭하죠.
네네네. 아, 아니 근데 사실 이 저희 조사님들이 나가기 전에 많은 준비를 해요.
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 올해 조금 이렇게 지향하는 칼라.
칼라.
작년에도 칼라 있는데 뭐 여기에 보면 뭐 요, 요런 칼라들이 많아요. 지금 요렇게 요런 칼라들도 있고 뭐 이런 친구들도 있고 이 색깔이 알록달록한 친구들도 많아요.
뭐, 뭐, 여러 가지 많죠.
이 뭐 대충 요런 이런 친구들도 있고 뭐.
저 고추장.
네네네네.
예, 고추장이라 그러죠.
아, 고추장.
고추장 칼라.
아, 요런 거.
이런 걸 좀 좋아합니다. 근데 만약에 잘 나올 때는 솔직히 해서 싸구려 써도 다 올라타요.
뭐. 아, 그래요. 그렇죠.
근데 안 나올 거면 좀 가격대가 좋은 게 더 잘 올라타니까.
음.
여기가 야광이에요.
아, 야광이에요.
네, 야광이라서 전 요 색깔로 좀 잘합니다.
네네. 음, 그 색깔로.
네.
작년에 이어서 예, tinsel 종류를 좋아하지만은 수박,
네네.
수박이 좋아하죠.
예, 수박과 고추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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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요 두 개. 아, 요 두 개의 조합도 나쁘지 않다. 올해는 저는 이 친구로 한번 밀어보려고 생각 중입니다. 서해안은 조수간만의 차가 크다 보니까 이게 또 내가 알고 있는 것보다 이, 이 조류발이 강할 때가 있어요.
예.
예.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지금?
이 조류에 따라서 이 뽕돌 무게를 결정하는데요.
네네. 네네네.
예, 보통은 이제 낚시 기본이 쭈꾸미 같은 경우는 감각 낚시라서 무거우면은 어려워요.
네. 아, 이거 키포인트구나.
예. 그러니까 초리대를 보고 하느냐, 내가 이 무게감으로 이 감각 낚시를 하느냐, 거기에 따라 틀려지지만은 초리대를 보고 하시는 분들은 이게 굉장히 저 뽕돌 무게가 무거우면은 굉장히 예, 감 잡기가 어려워요.
음. 네네. 아, 음.
그래서 처음에 맨 처음 낚시 시작할 때 내가 보통 십이 호로 했다 그러면은 예, 끝날 때까지 안 바꾸는 게 좋아요.
네. 네네. 십이 호를 했다. 네.
그냥 그걸로 하고, 보통 선장님들은 그 조류에 맞춰서 배를 잡아줘요.
아. 네네. 아, 그렇죠. 사실
예, 그러기 때문에 그 배를 잡을 수 있는 그 저 뽕돌의 호수를 선장이 그날 예, 얘기를 해주고 그 자기 능력에 맞춰서 어, 배를 잡아주기 때문에 예, 크게 뭐 개인적으로 뭐 저 뽕돌에 관해서는 선장의 능력으로 봐야 돼요.
얘기해 주죠. 네네. 네네. 네네.
예.
아, 그러면 사장님 말씀은 일단은 현장에 도착했을 때 내가 좋아하는 뽕돌 무게가 있지만 그래도 그 현재 필드 상황이나 그런 걸 따졌을 때 그 선장님이 자, 뚜뚜, 자, 현재 포인트 도착하고 오늘 십사 호, 십사 호로 하겠습니다 하면 되도록이면 십사 호를 따라가는 게 좋나요?
그렇죠.
그렇죠. 그게
아.
아, 예, 예.
수심과 조류에 의해서 선장이 뽕돌을 결정을 하거든요.
아, 그렇군요.
예, 혼자 하는 낚시 같으면은 상관이 없는데 쭈꾸미 낚시 특성상 여러 명이 같이 하기 때문에 예, 피해를 안 주는 범위 내에서 선장님들이 그 뽕돌 호수를 결정을 하거든요.
네네. 네네. 맞아요. 음.
예, 수심이 낮은 곳에서는 조류가 좀 세더라도 낮은 호수를 추천할 것이고,
네네네네. 아, 그렇죠. 빨리 이렇게, 음, 예.
예, 수심이 좀 깊어지면은 예, 거기서는 좀 빨리 내려갈 수 있게끔 예, 높은 호수를 추천할 겁니다.
네네.
예, 그래서 뽕돌은 선장님이 추천하는 호수를 쓰는 게 예,
음. 좋다.
네.
아, 그렇군요.
좋, 예.
개인적으로 저는 쭈꾸미 낚시 제가 세팅하는 거는 어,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어, 영팔 쓰거든요.
어, 영팔.
좀 얇게 써요. 영팔에 그리고 기어비는 이게 오 점대예요. 타이라바. 왜냐면 그때는 이게 빨리 올리려고 칠 점대 쓰니까 올라오다가 다리가 다 뜯기더라고요. 애들 좀 빨리 빠지거나. 그래서 저는 오 점대에다가 어, 영팔 그렇게 쓰고 있거든요. 어, 낚싯대는 타이라바 전용대인데 좀 이, 어, 예, 미, 미디움 라이트예요.
낭창되지 않나요? 맞죠?
그래서, 그래서 조금 무게감으로 하긴 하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어,
근데 이게 솔직히 해서 이제 너무 깊숙이 들어가면 이제 애매한 게 뭐냐면은 낭창된 거는 수심 깊은 데서는 불리해요.
그죠. 아,
챔질이 안 된다고 보시면 되거든.
아, 그러니까 수심이 깊은 데에서는
네. 그렇죠. 이게 그냥 낚싯대만 먹지 얘는 들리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올라오다 떨어지는 것들이 많아요.
아, 이게 제대로 안 박히는군요.
요즘 애, 그렇죠. 애기들은 쭈꾸미들은 여길 잡고 있기 때문에 이걸 챔질을 해줘야지 여기에 딱 걸리거든요.
네네.
근데 너무 낭창한 거 보면은 챔질을 했는데 얘는 그냥 추마 낚싯대만 콩그라진 거라 그러면 이게 따라 올라오다가 나중에 거짐 다 올라와서 놔버린다고요.
음.
그러니까 이게 뭐 너무 들어가게 되면은 너무 이제 많이 복잡해요.
아, 그런 경우가 있군요.
뭐 여러 가지 막 갖고 다 갖고 다 해야 돼요. 그러면 안 되기 때문에 일단은 솔직히 해서 자, 자기한테 맞는 거 아까 형이 얘기했잖아요.
그렇죠. 네네.
맞는 자, 내 몸에 맞는 것만 갖고 오시면은 상관없을 것 같아요.
음.
너무 깊숙이 들어가면은 뭐 너무 대퇴해요 이거는.
안 될 것 같다.
네.
예, 예.
그리고 또 뭐냐면 내가 또 한 번 얘기하면 영팔 쓰신다 그랬죠.
네네.
그것도 저는 비추해 주는 게 뭐냐면은 혼자 낚시하는 게 아니에요. 같이 낚시하다가 사람 줄이 엉켰어요.
그렇죠. 아, 그럴 수 있죠.
이 줄이 영팔이 막 엉켰는데 이거 영팔을 터져버려.
못 빼죠.
빼다가 보면은 먹어, 먹어버리면 끝난단 말이에요.
찢어지고. 네.
그러니까 이게 솔직히 해서 쭈꾸미 낚시할 때는 좋은 거 써도 좋지만은 단 뭐냐면은 좀 싼 거 써서, 왜냐면 엉킴이 많잖아요.
싼 거 사서.
그러니까 그냥 자를 수 있, 있을 정도 낚싯줄을 사오시는 게, 감고 오시는 게 더 낫지 않을까.
그렇죠. 편하게. 음.
난 좀 보편적으로 이렇게 보고 있네요. 왜냐면 나 혼자 낚시를 하면 엉키지 않고 나 혼자 낚시하면 상관없는데, 잠깐 그 내가 그 경험을 해봤어요.
음, 그렇죠. 네네.
줄이 엉켜서 이걸 진짜 풀르기가 힘들어. 근데 이게 비싼 줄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뭐 못 자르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제 거 자를게 이런 식으로 얘기하다 보니까 그게 있더라고요.
이게, 이게 그런 게 있어요. 예를 들면 뭐, 어, 깊은 바다에서 원줄이 중간에 막 한, 한 사십 미터, 오십 미터 나간 상태에서 엉키면 이거 원줄 자르기 참 미안하거든요.
응. 예. 그렇죠. 매일 하죠. 맞아.
근데 여기 수심해봤자 좀 끌어올리다가 하면 한 팔 미터?
그 팔 미터, 오 미터 정도는 뭐 끊을 수도 있거든.
그 정도는 뭐 날릴 수 있거든요.
어.
요거도 개인적으로는 팁이네요, 사실.
그러니까 좀 싼 거 쓰시는 게 낫지 않을까 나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가성비 싼 거 괜찮은
어, 싼 거
그렇죠.
거로.
과감하게 하면은 그거 풀는 동안 쭈꾸미 두 마리, 세 마리 더 잡을 수 있거든요.
네.
이게 포인트예요.
그러니까 그럴 바에 과감하게 잘라라. 그거 좀 풀어줘도 대기하고 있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음.
그냥 자르세요.
아, 그렇군요.
그게 낫다니까 채비해서 더 조금이라도 한두 마리 더 잡, 잡아가는 게 나아요.
아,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이게 보면 이 뽕돌, 이 뽕돌이라고 하죠.
네.
싱커. 이 싱크가 보면 두 가지가 있어요.
그렇죠. 네, 요즘에 이렇게 또 나왔더라고.
요즘 두 가지도 있고 여기에 뭐 바늘도 달린 것도 있고 그래요.
또 검은색도 나왔더라고. 어, 뭐, 맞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나는 예.
그리고 네, 요번에 또 새로 나온 게 있더라고. 추 옆에 또 도래가 하나 달려 있더라고요.
예. 왜요?
아니, 그 달려서 같이 갔다 애기 달아놓은 거.
아, 여기에.
예, 예.
아, 근데 거기도 그거지만 이렇게 야광이 있고 그냥 이래 색이 없는 것도 있거든요.
예. 그렇죠.
이거 같은 경우는 예, 갑오징어용으로 많이 써요.
아, 그래요?
예, 이게 아까 말씀하셨듯이 옆에서 얘기했는데요.
예, 예.
쭈꾸미가 올라탈 때 이 몸통을 공략을 해요.
예.
몸통을.
네네네.
여기 우리가 챔질을 해서 미끄러져서 이쪽으로 가게끔 하는 거예요.
바늘은 아니겠죠. 그렇겠죠.
그래서 뽕돌도 야광이 있으면 이 몸통을 먼저 뽕돌에 이렇게 올라타요. 예, 그래서 예, 챔질이 필요한 것이고요.
그치.
하면서 탁 걸리는군요.
예, 요즘 수평 에기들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뽕돌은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네네네.
그러면 개인적으로 뽕돌에 가까운 것을 저 같은 경우는 선호해서 같이 붙이는데요.
네네네.
이제 요즘은 이 채비도 여러 가지 있어가지고 이렇게 가지채비를 많이 해요.
네. 맞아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쪽에 올라탄 것뿐만 아니라 여기에 올라타도 이게 무게감을 느끼니까 챔질을 하면은 여기는 빠지는 경우고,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예, 뽕돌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예, 중요하고, 예,
그러니까 직절로 그냥 바로 하시는 게.
음.
이게 긴, 예전에는 길었어요, 뽕돌이.
맞아요. 좀 땅이야.
예, 그래서 여기까지 와서 챔질해도 이쪽에 붙어있던 것들은 이게 후킹이 안 되고 빠지는 경우가 많았죠.
아. 빠지는구나. 그럼 아니 선장님들은
예.
네.
직결을 좋아하세요? 아니면 조금
아, 저 같은 경우는 쭈꾸미는 집게를 좋아하고,
네네. 아, 쭈꾸미는 직결. 그러니까 싱크 바로 옆에 붙어 있는 거.
예, 예, 예.
요렇게.
그리고 갑오징어는 이제 가지채비를 예, 중요함, 예, 좋아합니다.
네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저, 저 같은 거는 딱 그거 도래 하나 더 껴서 딱 직결. 저도.
도래 하나 더 껴서.
네.
어, 그 보통은, 보통 지금 요게 앉아 갑오징어 채비거든요.
갑오징어도 그렇게 합니다.
요렇게 된 게 지금 요렇게.
그렇죠. 예.
그러면 지금 대충 한번 보여드린다면, 아, 이게 또 그런 게 있군요. 아, 왜냐면 저는 그런 거 안 따졌거든요, 사실.
아니요, 그게 있어요. 잘 안 나올 때는 그렇게 써도 되지만은 잘 나올 때는 그냥 막 얘네들이 목성이 너무 좋으니까 이게 먹을 건 다 올라타거든요.
네네. 음. 그쵸, 그쵸.
그렇기 때문에 추위에 많이 올라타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지금, 어, 선장님 같은 경우는 직결이 낫다는 거죠.
그렇죠.
예, 그렇게.
저도 그렇게 합니다.
예.
지금 선장님들이 말씀하시는 거는,
예.
예.
자, 쭈꾸미는 요, 요게 낫다는 거죠. 요게,
그렇죠.
예.
요게. 이 친구가.
이게 이쪽으로 몸통 쪽으로 이런 쪽으로 애들이 공략을 하기 때문에 예, 챔질을 하면은 애들이 다리를 이렇게 모아요.
네네네. 예, 그러다가,
모아서 챔질하면 미끄러져서 여기에 걸리는 거죠.
음. 아, 쭈꾸미는 되도록이면 이게 낫다.
이렇게 놨습니다. 근데 쭈꾸미하고 갑오징어를 같이 잡고 싶으면 저 같은 경우에는 요따가 도래를 하나 더 달고 해서 애기를 달아요.
아, 요게 낫다. 네네.
그러면 얘가 조금 더 멀어지니까 그것도 괜찮습니다.
아. 음, 그 완전 제일 많이 쓰는 게 완전 요거잖아요, 사실.
그렇죠.
그 이 단차 차이가 좀 중요하긴 하더라고요, 사실.
그렇죠. 예.
근데 만약에 요 단차를 줄이고 싶다면 현장에서 잘라서 그냥 돌에 바로 연결해도 상관이 없고.
상관은 없죠.
상관없죠.
아, 근데 선장님들은 아, 바로 싱크 옆에 붙이는 게 낫다.
이거, 이거 최고 좋습니다. 쭈꾸미.
아, 요를 요렇게 다는 경우가 있어.
여기, 여기도 달고 <laughs> 여기도 달고 저기도 달고.
예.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요, 나는 갑오징어도 잡고 쭈꾸미도 또 잡겠다.
뭐 자기가 컨트롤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은 상관이 없는데요.
네네. 네네.
예, 뭐든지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기는 어려워요.
아,
그렇죠.
예, 그런,
일이에요. <laughs>
어렵다.
그런 면에서 어, 이런 채비를 같이 했을 때 예, 무게감이 그만큼 이 감이 떨어져요.
네네. 네네.
자, 본인이 이제 습관이 돼서 여기에 적응이 된 사람들은 이게 편하니까 이걸로 해도 상관은 없지만은 예, 옆 사람한테 피해만 안 준다면은 상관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
아. 그쵸, 그쵸, 그쵸. 예, 예. 음, 그렇군요.
그건 개인 예, 취향이기 때문에.
취향이기 때문에.
예.
야, 어, 어, 잡았네요.
어, 잡, 잡았네?
<laughs> 잠깐만, 잠깐만, 걸렸어.
<laughs>
바지에 걸렸어. 그러면 요거, 요거, 요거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네.
아, 사실 저는 요거 쭈꾸미 낚시할 때, 아니, 이게 물속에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렇게 들어가면 딱 도착을 하잖아요. 이렇게 딱 도착을 해요.
네.
이렇게 도착을 했을 때 이렇게 팽팽하게 있어야 되나? 아니면 사람들이 이렇게 굴러가게 이렇게 해야 되나?
이제 바닥이 그을밭이냐 이게 뻘밭이냐 이런 것에 차이를 두는데요.
네네. 예, 예.
예, 이제 조류의 영향에 따라서도 틀리고요.
네네.
예, 저 같은 경우는 보통 바닥을 딱 찍으면은 한 일, 이 초 안에 듭니다.
찍어서. 네.
든 다음에 액션을 위에서 줘요.
아, 그래요?
위에서 주고 다시 바닥을 찍고 한 이 초에서 삼 초 있다가 살짝 천천히 들면서 무게감을 느낍니다.
위에서 탕탕탕탕. 네네.
그리고 예, 이게 안 먹힐 때는 바닥에 대고 한 오 초 정도 있다가 이렇게 들었다가 이걸 완전히 들지를 않습니다.
아, 또 그런 방법이 있군요. 네.
이렇게 이것만 합니다.
아, 아, 요, 요 감마.
이것만. 예, 이거는 물이 안 갈 때, 예, 이것만 해서 이렇게 한 번씩 들어서 무게감을 느끼는 것이고요.
물이 안 갈 때. 아, 음.
그러니까 이거 바닥 찍는 것과 이거 액션 주는 것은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또 바닥이 어떤 바닥이냐에 따라서 예, 틀리게 줍니다.
네네. 네네.
쭈꾸미가 조류가 셀 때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아.
예전에 해루질 다닐 때 쭈꾸미가 굉장히 빨라요.
네네.
쭉, 쭉 이런 식으로 <laughs> 이렇게 날로 댕겨요.
아니, 쭉, 쭉 하면서요.
쭈꾸미가. 예, 여기서
그래서 쭈꾸미게.
예.
예, 뜰채 대려 그러면 쭈꾸미가
아,
쭉,
쭉 다리 이렇게 오므리면서 쭉, 예, 이렇게 벌리고 있다가 쭉 하면서 엄청 빨라요.
쭉 하는 거예요. 쭉 가는구나. 네.
그래서 조류가 있을 때는 보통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흔들면서 저기를, 예, 이걸 기다리고 있고, 안 그럴 때는 조류가 약할 때는 얘들이 이런 식으로, 예,
아. 기어다니죠. 이렇게, 이렇게.
아, 저어서
예,
기어다니면서,
보니까.
맞아요.
예, 이거 한 번씩 쫓아와서 쭉 이렇게 쭉 빨 때까지,
<laughs> 쭉.
아,
예, 기다립니다. 그래서 조류가 약할 때 액션은 보통 이런 식으로 바닥에서 크게 띄우지 않은 상태에서 액션을 줍니다.
아.
예.
아, 아, 요런 방법이 있군요.
어, 디테일하네요, 아주.
그러니까 물이 갈 때와 안 갈 때와 선장님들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돼요.
<laughs> 맞아.
물이 조금 간다 싶다 그러면 살짝 한번 띄워보세요.
네.
바닥에서.
그렇죠. 안 나오거나 하면은, 네.
그러면 애들이 이렇게 이렇게 쭉, <laughs> 쭉 와서 올라타는 게 있고, 물이 안 갈 때는 바닥을 또 찍대 이렇게 너무 팽팽하게 하는 것보다는 요렇게 살짝 요런 느낌으로, 요런 눕, 눕히는 느낌으로 하시면 아마 조과에 큰 차이가 있을 거라고 또 선장님 나름 또 팁입니다.
이게 하지 말고 추를 누, 눕힌대요. 예, 추, 예, 추를 눕히고. 네. 그렇죠.
예.
그리고 뭐.
지금은 이제 뭐 이미, 예, 구월, 시월 중순까지는 거의 예약이, 예, 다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예, 혹시라도, 예, 그 이후에라도 시간 되시는 분들은, 예, 오셔서, 예, 즐기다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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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네네. 네.
늦게까지 즐길 수 있는 충분한, 예, 양이 있을 걸로, 예, 예상이 됩니다.
네. 야, 아유, 좋습니다.
예, 오셔서, 예, 즐기시고 또 남당항의 먹거리도 즐기시고, 예, 그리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야, 좋습니다. 예.
아, 아무튼 이렇게 실시간으로 또 선장님 덕분에 또 현재 지금 또 조항에 대해서도 알아봤고 너무 좋은 시간이었는데, 그러면 이제 이틀 뒤면 이제 쭈꾸미 대첩이 시작이 됩니다.
네. 네. 네.
저희는 어, 현재 <laughs> 구월 오일 날 쭈꾸미 대첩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때 시청자 여러분들께 현장에서 그냥 그 진짜 학위진을 펼치고 나가는 이, 응? 쭈꾸미 배들 사이에서 정말 이 마리수 조항을 한번 실시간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대동어지도 오늘 이렇게 정보 전달하는 걸로 마치겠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대동어지도!
지도!
야하! 쭈꾸미 대첩으로 놀러오세요.